전세계 오십만 명이 선택한 카플과 함께하면 더 즐거워지는 드라이브. 칠 일 이내 끊김 현상이 있는 경우 무료 반품과 전액 환불을 보장하며 국내 최대 이 년 무상 에이에스 가능. 정품 등록 시 무상 에이에스 기간 일 년 추가. 케이블의 불편함에서 시작된 혁신. 전세계 최초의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동글. 더욱더 빠르고 편리해진 그 후속작을 소개합니다. 클릭 한 번으로 페어링부터 휴대폰 전환까지. 전용 앱을 통해 내가 원하는 대로 설정해보세요. 십 초 부팅과 자동 연결. 전작 대비 대폭 향상된 성능으로 시동 걸고 벨트 매면 주행 준비 끝. 스마트 절전 모드로 시동 종료 시 자동으로 감지 후 절전 모드로 전환, 배터리 방전과 의도치 않은 연결을 막아줍니다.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간편 연결, 전용 앱, 매직 버튼, 스마트 절전 모드, Made in Europe. 차량 디스플레이로 찾아오는 수많은 어플리케이션. 자주 쓰는 앱들 그대로 차량에서 만나보세요. 실시간 교통정보, 내 플레이리스트 그대로, 나만의 똑똑한 음성비서, 동승자를 위한 유튜브 플레이, 제공되는 유튜브 모드로 휴대폰 화면이 꺼진 상태에서도 육십 프레임이 부드러운 스트리밍을 즐기세요. 분할 화면으로 더욱 편리해진 사용감. 주행 중에도 자동 무선 업데이트, 일 분 페어링과 우선순위 지정, 실시간 채팅 상담, 나를 위한 스무 가지 이상이 맞춤 설정과 기능, 순정 같은 호환성, 무손실 원음, 변함없는 성능, 손쉬운 설치. 유선 안드로이드 오토 탑재 차량이라면 모두 호환 가능합니다. 호환 차량 리스트가 궁금하시면 링크를 확인하시면 정확하게 호환 가능한 차량을 보실 수 있습니다. 겉모습은 카피할 수 있어도 기술력은 따라할 수 없습니다. 차량 인포테인먼트 시장을 선도하는 우리는 카플입니다. 가격만 다르고 기능은 같은 제품? 자체 개발, 유럽 제조, 독자 개발, 정기 업데이트로 안정성 담보와 기능 추가. 링크 댓글에 있으니까 얼른 가세요.